자, 이제 이어서 49번 가보도록 하죠. 자, 이게 이제 어려운데, 자, 어려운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절대값 나오면 일단 어려워해. 자, 근데 값이 같다는 거야, 절대값은. 꺾어 올렸을 때. 그리고 일반항이 나오면, 여러분들, 자, 보세요. 일반항 원래 요렇게 되잖아. n-1에, 그지? D가 되고, 잘 봐봐, 여러분들. dn에 나머지 꼬랑지는 필요가 없어. 자, 일단 한번 상태 살펴보면 직선이겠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합은 2차 함수 곡선이었으면 요게 n이면, 봐봐요. 자, 이게 an인 거예요. 그지? 그럼 이런 상태에서 됐을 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 이런 공차가 음수란 얘기를 내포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됐으면 공차가 양수임을 내포하는 거예요. 왜? D가 기울기니까. 그러니까 요걸 자꾸 조금 알아두면 좋은데, 요걸 알면 편해. 근데 아니어도 이제 수식을 때리면 상관없는데, 공차가 D인데 자연수 D래. 아, 공차가 양수구나 라는 것도 당연하지만, 이거 그림 그려보면 당연한 게, 여러분들 봐봐. 저기 그러면 1차 함수 직선으로 봤을 때 함수값이 같아지려면, 그죠? 물론 뭐 다른 것도 원래는 가능하겠지만, 이게 음수일 때도 얘를 꺾어 올려서 같을 수는 있겠지만, 얘는 이거라고 이제 시그널 줬으니까 살짝씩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랬을 때 첫째 항은 뭔지 모르겠는데 가 아니고 <laughs> 나와 있지. 마이너스 45래. 그런데 m과 m 플러스 3이 같대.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봐봐. 여기 지점에서 m이라고 치면 그냥 m이라고 쓸게요. 요걸 그냥 1이라 씁시다. 헷갈리니까. 여기 이제 n이면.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거랑 길이 같이 떨어진 요 지점에서 여기가 뭐다고? m 플러스 3이란 얘기야. 왜? 그래야 꺾고 올라갔을 때, 여러분, 꺾고 올라갔을 때, 요 지점에서 요게 함수값이 같다라고 표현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중간에 하나 더 있잖아. 하나 더 있잖아. 누가? 아, 너가 m 플러스 1일 거야, 여기는. 그지? 그럼 여기서 대칭되려면 여기는 m 플러스 2가 나올 거고, 그치? 이 둘의 합은 결론적으로 뭐겠다? 제로겠다 라는 식을 하나 얻어낼 수가 더 있단 얘기야. 그치? 오케이! 되어 좋았어요. 요게 첫 번째 조건식이야. 자, 그런데 하나 조건을 더 따져보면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렇게 더했을 때 마이너스 100이래, 그치? 그러면 생각을 해보셨을 때 결국에는 sn 플러스 1까지 더해도, 그치? 여전히 100보다는 더 커지겠지, 그치? 여기까지 됐을 때가 합의 최소값일 거 아니야. 합의 최소를 물어봤던 문제지. 합의 최소. 아, 그러면 뭐가 또 있겠다? S, 여러분들 m 플러스 1까지 합이 역시 마이너스 100보다는 크겠다. 요 두 개를 가지고 이제 문제를 여기다 풀어보는 겁니다.
그죠? 자, 요건 제가 이제 계산식을 가져오게 되면은, 자, 첫 번째 이 노란색으로 식이 된 걸 가져오게 되면 여러분들 그냥 보세요. 자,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마이너스 45, 마이너스 45 두 개 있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90이 되면서 노란색으로 써줄게. 일관성을 맞춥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m 플러스 1이 들어가면 md, 그 다음에 m 플러스 2가 들어가면 md 플러스 뭐 이렇게 되겠지, 그지? m 플러스 1 d가 되니까 2m 플러스 1 d가 될 거고, 이게 제로이면서 여러분들 요거 이제 보시면 자꾸 수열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요. 다 세는 게 능사는 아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잘 봅시다. 이 수식적인 걸 봤을 때 2m 플러스 1이다라는 거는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가, 즉 이게 홀수란 얘기고, 그지? 홀수. 야, 근데 너는 자연수래, 그지? 아, 오케이, 알겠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동시에 이걸 좀 여러 개를 구해볼게. m값도 찾아내야 되는 거니까, 그죠? 네. 그러면 자, 여기서 요런 걸 봤을 때는 요거를 이제 소인수분해 주는 게 제일 좋아요. 요게 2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5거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너 녀석이 자, 봐. 요렇게 봤을 때 얘가 홀수 나오는 건 누가 있어? 3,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9, 그 다음에 5, 3, 15죠. 15 있고, 그 다음에 9, 5, 45까지가 max일 거고, 자, 공차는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자연수입니다. 자, 요걸 놓치시면 안 돼요. 자연수기 때문에 이걸 3 곱하기 돼서 나와야 되니까, 자, 첫 번째로 이게 30이 나올 거예요. D가 30이 나올 거고, 노란색이 떨어졌네요. 부서졌어요. 마음이 아프네. 자, 30이고 그 다음에 5 들어가니까 이게 18일 거야. 뭔 얘기인지 알지? 9 곱하기 해서 이게 10이 돼야 되고, 15 곱하기 6 돼야 되고, 2 곱하면은 일단은 90이라는 숫자가 세팅이 돼. 근데 누굴 해야 된대? 얘를 해야 된대, 여러분들. 그치? 아, 얘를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봐봐. S4까지를 확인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초항은 마이너스 45인데, 그죠? 아, 그렇구나. 예를 들면 이거야. 만약에 딱 이걸 한번 해봐봐. 초항이 마이너스 45야. 그러면 그 다음이 뭐야? 10을 더하니까 그냥 여기서 미쳤어. 식을 쓰게 그냥 여기선 더해주면 되지. 그치? <laughs> 뭔 얘기인지 알지? 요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마이너스 35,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15에서 봐봐. 100을 넘어가 버리거든. 그치? 그러니까 100보다 커질 수가 없어, 더. 그치? 이런 거 안 돼. 느낌상 여기는 안 돼. 여기 이제 해보면 되는 거야. 그치? 여기서 이제 봐봐. 이때 m의 값은 뭐예요? 1이 되겠지. 그치? 그 자체로 마이너스 45? 당연히 큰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5일 땐 이게 5일 때야? 2까지 더했을 때인데 마이너스 45에 여러분들 17 해봐야 마이너스 10, 27입니다. 그죠? 역시 마이너스 100보단 커요. 그지? 그래서 정답이 누가 누가 되느냐. 그때 D값이니까 요렇게 구한다는 얘기야. 왜 이거 4개만 했어? 봐봐.
이걸 9개까지 더하는 게 아니고 m의 값이 2m 플러스 1이 9가 돼야 되니까 m은 4입니다. 그래서 4개를 더한 거예요. 그지? 100보다 마이너스 100보다 작다는 얘기예요. 그지? 요걸 명심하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돼서 49번의 정답은 48이야. 두 개를 이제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많이 틀렸다. 자, 요거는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왜 그러냐면 절대값이 나왔는데 이건 사실은 안 됐으면 수식 박치기 하면 돼. 절대값 나왔으니까 한쪽이 분명히 여러분들 그 느낌이 올 거야. 절대값이 같다 그러면 일단은요, 한쪽 부호가 그냥 반대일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예, 같으면 일단 모순이다. 일반항을 세우게 되면. 근데 합공식 역시 마찬가지라서 한쪽을 마이너스로 세워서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무난하게 그냥 한 게 원래 이거예요. 그러니까 S3는 S6 한번 풀고, 두 번째는 S3는 마이너스 S6 때려가지고 이 식 때려가지고 마지막에 여기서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요걸 조금 더 수식적으로 이해를 한번 해보자 이거지. 첫째 항이 양수라며, 그지? 양수고 등차 수열이 있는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했다. 여러분들 절대값이 결국 같아지려고 하면 SN을 그려보면, 그치? SN을 여러분들 결국적으로 그려보게 되면 0이 존재하면서 뭐 이렇게 있어서 쳐봐. 여기를 모르니까 알파라고 놓게 되면요, 일단 여기서도 수식이 하나 세워져. SN은 2분의 D의 N의 n-알파 요렇게 세울 수도 있죠. 그치? 요거 왜 세웠는지 알지? 약간 2분의 D 전 시간에 했던 거, 그치? 요런 식으로 해서 가도 돼. 그러면 여기서 일단 근데 세 지점이 같았다는 얘기는 꺾고 올려가지고, 그치? 요렇게 돼서 하나, 둘, 세 지점이 같았다고 치면 되잖아. 그럼 첫 번째, 그래서 가능한 게 뭐냐? 그래서 가능한 게 첫 번째가 아까 저거예요. S3랑 S6이 같다. 이걸 쳐도 상관은 없다고. 전혀 지장은 없는 거지. 두 번째를 그러면 부호가 반대라고 하면 저거는 사실 요런 식으로 쓸 수도 있지. 요렇게 해서 같다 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 그러면 첫 번째 식 같은 경우도 할 수 있잖아. 여기서 쫙 세워보면은 이제 식을 세우게 되면 요거 조금 복잡할 수는 있는데 계산이 많습니다. 자, 이게 3이 들어갔잖아. 2분의 3D에다가 여러분들 3-알파 이퀄 자, 2분의 6D라고 쓰고 6-알파 요렇게 써요. 이게 같을 때잖아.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어쨌든 D 사라지고 D 사라질 거고요. 그죠? 요게 3이니까, 그지? 3 사라지면서 2가 붙으니까 3-알파에 12-2알파일 거고, 이게 넘어가서 정리되니까 알파는 여기서 9가 나옵니다. 그죠? 아, 저 녀석의 값이 알파다. 초항이 아니고 여기다. 자, 그럼 두 번째 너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치? 너도 마찬가지로 계산을 또 해줘야 되겠지. 그치? 여기서는 해놓고 부호만 반대로 하나 때리면 되니까 3-알파에 2알파 마이너스 12로 갖다 놓으면 되지. 그치? 부호가 반대일 거니까. 이해돼요? 예.
그럼 3알파가 15니까 알파가 여기서 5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그지? 자, 우리가 구했던 건 뭡니까? 자, 근데 모든 수열 SN의 첫 번째 항. 그러니까 누굴 구해야 됩니까? 저거. 그죠? 나머지를 이제 뭐 해야 돼? 이용해 먹어야 되는 거지. 이해돼요? S3 플러스, 그치? 저거. 얘를 안 썼잖아. 얘를 안 썼기 때문에. 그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씩을 더 끄집어내서 이걸 끄집어, 아이고, 노란색이 부서졌어. 마음이 아파요. 세상에. 자, 그러니까 문제 뭐야? 아, S3를 이렇게 보는 거지. S11 음수 플러스 3. 아니다. 그렇게 보는 게 아니지. 그러니까 잡아. S3. 왜냐면 당연히 11을 안 썼으니까 써야 되는 거예요. 11을 안 썼으니까 당연히 써야지, 그지? 3 더하기 S11이 마이너스 3이다라는 식이 하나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식을 가지고 대입을 하는 거야. 그지? 자, 요것도 나왔고, 그지? 오케이, 좋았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또 이게 쓰게 되면 이걸 어디다 쓰냐라는 얘기지, 그지? 아, 뭐 여러분들 다 구하셨잖아요, 그죠? 그치? 이게 이거일 때, 즉 알파가 9일 때, 이제 9일 때 식을 하나 세워. 이제 n이 3, 11일 때 여기다가 식을 넣는 거지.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9d 플러스 11d가 나오면서 이게 몇이었단 얘기야? 마3이었단 얘기야. 그치? 그럼 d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인가 나와요. 오케이? 자, 그럼 이때 계산하시면은 S1이 즉 S1이 6 나옵니다. S1이 6이니까 일단은 너가 또 뭐예요? 이게 초항이겠지. 두 번째. 그럼 알파가 몇일 때? 아까 5일 때 또 구했으니까 다시 또 못 때려 박아요? 여기다 식 때려 다시 넣어. 아, 또 넣는 거야, 그지? 마이너스 3D, 33D 이런 식으로 또 가서 얘가 마이너스 3이다. 이런 식으로. D가 마이너스 10분의 1 나와. D가 마이너스 10분의 1. 그지? 이건 이제 단순 계산이라 S1이 여기서 5분의 1 나옵니다. 그래서 5분의 1과 6을 갖다가 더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치? 5분의 1, 6, 5, 몇이야? 5분의 <laughs> 뭐 더하면 어떻게 돼? 5분의 31인가? 아무튼 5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이다. 그죠? 이렇게 해서 정답이 6이다. 이렇게 되겠어요. 요거를 계산이 그때 좀 많아진 거예요. 그지? 알파 구하고 저기다 갖다 집어넣었다. 그죠? 자, 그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어렵고요. 근데 생각보다 할만해요. 제가 생각보다 할만하다는 얘기는 정말 할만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공차가 자연수다. 밑줄 쳤었어야지, 그지? 공차가 자연수란 얘기는 아, 1차 직선 그렸을 때 위로 우상향하는 곡선, 직선이겠구나 라는 판단을 하시면서 들어가는데, 중요한 거는 저 표현인데 나 조건에서는 그러니까 또 절대값을 자꾸 주면 너희들이 알 것 같으니 아, 저런 표현을 줬어. 어쨌든 요거를 한번 또 요렇게도 뒤집어 쓸 수 있을 거란 생각은 또 한번 해봤어야 되고. 야, 그러면 이거 이거네. 이거 이거잖아. 이런 느낌이잖아. 우상향하는 곡선인데, 우상향 증가하는 곡선인데, 선생님 좀 말이 안 되는데. 말 돼. 자, 봐봐. 여기가 AM인 거야. 그러니까 M, 그지? M이라 쓰자 그냥. 아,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표시상 해줄게요. AEM이라고 쓰면은 요게 지금 같단 얘기예요. 당연히 M은 더 같던 거니까, 그지? 이해 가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저 가운데 있는 첫 번째 일단 초항은 이게 몇이야? 초항은 모르겠어. 알 수가 없는 상태고. 그죠? 오케이. 그러면 일단 수식 하나 나왔어. 수식 하나 나온 건 맞는데 얘를 써야 되는데 아직 쟤를 쓰기에는. 그리고 중요한 말이 하나 붙었는데 얘예요. 여기서 뭘 갈라치게 해달라는 얘기냐면 요 지점은 누구냐 몇 번째냐라고 굳이 여러분 예를 한번 봐봐. 요거와 요거의 정확히 중간이지. 그럼 2분의 3이거든요. 2분의 3의 m이야 여기가. 즉 a의 2분의 3의 m은 n번째 항은 존재하지 않습니다라를 준 거라. 이해되겠어요? 그럼 저게 물어보자. 얘가 없으려면 우리 수열은 여러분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할 때 정수가 아니고 자연수입니다. 자, 그러니까 m은 절대로 짝수가 아닌 홀수라는 단서를 여기서 주신 거야. 이거를 일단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죠? 왜냐면 지금 보니까 자연수 m이 존재한다라고 했고 d를 구하려면 결국 그 m을 구해내야 되거든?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상태 한번 보면은 아씨, 그럼 이제 또 이제 짜증이 나는 거지, 그지? 선생님, 그럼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냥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저 첫 번째 식을 이제 그냥 그대로 끌고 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얘를 갖다가 그대로 끌고 오게 되면 초항은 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2a가 되면서, 그치? 왜? a 더하기 n-1d 2m-1이니까 3m-2d가 될 거야. 오케이? 요거 받아들일 수 있지? 아, 써줄게. <laughs> 자, 봐봐. AM이니까 A1 더하기 n-1t 더하기 A1 더하기 n-1이 2m 들어가니까 2m-1t란 말이야. 됐어요? 아, 오케이. 이해되지? 저걸 합쳤었다고. 자, 요거 제가 계산을 한 거 좀 가져올게. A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니라서. 자, 요렇게 정리가 될 거야.
자, 요런 식의 정리가 하나가 나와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아직 모르겠어요. 뭐 안 썼어요? 식을 하나 풀려고 하니까 내가 얘를 몰라. 자, m부터 2m까지 더한대. m부터 2m까지 더한대. 어? 선생님, 그러면 이거네. 뭔진 모르겠는데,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 해서 이 녀석들의 합인데, 정확히 봅시죠. 여기서 3개 나오면 여기도 3개 나오겠지. 얘는 떼고, 그치? 4개 나오면 4개 나오겠지. 그걸 더한 게 합이 128이야. 그럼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저 음수 쪽으로 내려간 거는 받아들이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쪽만 보겠다는 얘기야. 여러분들 근데 봐봐. 요 부분 확대를 해보면, 여러분들 magnify 확대를 해보면 잘 봐요. 한 칸의 간격은 몇이에요, 여러분? D죠, D. 공차. 그지? D야. 왜? 우리가 이거 공차 ND니까. 그지? 아, 그렇죠. 이해돼요? 그러면 봐봐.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있는 거, 내가 여기서 모르는 요 녀석부터, 예를 들면 요 녀석도 여기까지만 더하는 게, 그러면 이게 64가 나올 거거든. 그걸 이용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그럼 이 초항을 좀 알고 싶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기 하나의 D니까 반 왔겠지. 왜? 정확히 반 떨어졌으니까. 여기가 2분의 D라고 놓을 수 있다는 얘기야. 첫 스타트를. 됐어요? 요거 가지고. 요거 자꾸 이해를 해야죠, 이제. 그치? 그럼 또 이렇게 얘기하면, 키새끼 이럴 수 있는데, 아니, 자꾸 배워야 돼요. 저도 처음에 배우면 잘 몰라. 그 다음 여러분들 보세요. 그럼 초항 나왔지, 그지? 초항 나왔어. 그지? 이거 뭐 하려는 걸까요, 선생님이? 항의 개수 구한, 항의 이제 그 제 첫 번째 항과 마지막 항 곱한 다음에 한 개수로 곱해서 합으로 나타내려고. 자, 그러면 여기를 가지고 이제 봤을 때, 자, 초항이 얘고 여긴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갈 거야, 나는. 그지? 2m번째까지 가야 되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여러분들, 자, 여기서 여기가 AM이고 여기가 2m이야, 그지? 요게 결국에는 그러면 A에 2m을 갖다 쓰게 되면 초항이 2분의 D가 되는 거야, 그지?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몇이 돼요? 2분의 m 플러스 1번째에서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d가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자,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구나. 그지? 아, 오케이, 좋았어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좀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또 이제 정리를 가지고 쫙 하시면은 이게 이 번째 얘는 아, 이게 또 있잖아요. 2분의 MD 나옵니다. 그죠? 네, 좋았어요. 아, 그러면 선생님 끝났네. 여기가 2분의 MD, 너가 초항, 마지막 항, 두 개 항을 합을 한 다음에 뭐야? 이해돼요? 2분의 D에 2분의 MD에 항의 개수가 몇 개예요? 항의 개수, 항의 개수. 한 개수, 한 개수를 여기다 곱해줍시다. 2분의 m 플러스 1개. 요걸 한 개 몇이라고? 몇이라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안 나오니? 진짜 안 나? 몇이야? 이게 64. 이 합이 우리 지금 여기만 한 거야, 여기만. 됐어요? 오케이. 자, 요거 식을 쫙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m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d가 2의 이게 뭐야? 이게 몇 제곱 나오는 거야? 그죠? 아, 요거 계산하면 이게 9제곱 나와. 그래서 d가 요럴 때는 봐봐. 여러분들 보시면 요건 제곱이고, 그지? 결국 요 녀석이 아, 홀수번 나오면 되겠지, 그지? 이거 짝수번 나오니까 자, 2가 1, 2에 3, 2에 5, 2에 7이 요게 정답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이해되겠어요? 아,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정리 한번 하면은 아, 여기선 존재하지 않으니까 일단 m은 여기서 그래서 마지막에 걸러주는 거야, 그지? 요거는 이제 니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홀수만 넣었었어야 돼. 그러니까 2를 넣었을 때 나오는 거고, 그지? 2를 넣었을 때 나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찾는 거예요. 그런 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요 식을 이용해서 요걸 끄집어냈더라, 그지? 이해됐어요? 저것도 끄집어내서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사실은 요 합을 갖다 쓰는 게 굉장히 중요했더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얘기야. 그래서 굳이 내려가는 쪽으로 덧셈을 갈 것 없이 m부터 2m까지, 그지? 이해됐어요? 요런 식으로 해서 결국엔 봐봐. m부터 2m이잖아. 그치? 그럼 여러분들 뭐 다 꼈을 때 원래 요거 개수 셀 때 3이면은 하나, 둘, 세 개잖아. 3 빼기 1에다가 더하기 1 하지. 그러니까 즉 2m에서 여러분들 잠깐 요거 이거 빼면은 m이죠. m인데 거기다 더하기 1을 해줘서 그래서 항의 개수가 이거야. 그지? 오케이? 맞아요? 여기서 해준 다음에 그 다음 왜 2를 쳤어? 반쪽만 구할 거니까. 그치? 요런 식으로 해서 요거 혹시 물어볼까 봐. 아시겠죠? 네.
됐습니다. 좀 길었어요. 자, 52번이에요. 52번은 정말 웃긴 문제입니다. 사실은 되게 웃긴 문제인 게 이게 진짜 어렵지가 않고 이건 딱 그때 이제 시험장에서도 어떤 느낌이냐면 안 되는 케이스가 있어서 그냥 걔는 안 돼. 그리고 바로 답이 나와버리는 좀 웃긴 예우가 있는데 이 절대값, 아니, 절대값이 들어간 저 시그마 처리를 못한 거야. 저기다가 수식대로 넣으면 또 작살나요. 잘 들어봐요. 5 곱하기 7이 A5랑 곱하기 7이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음수래. 그럼 저건 두 개가 부호가 다르다는 거야. 근데 공차가 쌍 3이잖아. 야, 양수인데 3이면 이런 느낌 아니겠냐? 그지? 이런 느낌이야. 뭐 이러겠지. 맞아요? 예, 뭐 그런 느낌이겠지. 당연한 거예요. 그럼 요거를 조금 더 조작을 해봐요. 그럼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요렇게. 이게 6이라고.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 그럼 얘를 굳이 쓰면 어떻게 되냐면, 봐봐. 1부터 들어가는데 A7이고 A 몇이야? 이게 6까지 갈 텐데, 그지? 9. 왜냐하면 앞에서부터 더한 것들이, 자, 2, 4, 6 이런 건 저 뒤쪽으로 살겠고, 그지? 나머지 중복되는 건 지워질 거니까. 2, A4, A6 이렇게 했던 게 너가 6이라는 얘기입니다. 요걸 갖다 풀란 얘기예요. 뭐, 그지? 근데 끝난 게 첫 번째 생각을 조금 해보면 이게 또 절대값에 꽂혀서 그래. 너는 그냥 지랄하지 말고 너는 그냥 너는 얘야. 왜냐하면은 우리가 왜냐하면 여러분들 절대값을 붙여서 마이너스 갖다가 붙인다는 게 그게 아니잖아. 그지? 얘는 그냥 당연히 양수니까. 그 다음 항들은 당연히 다 양수일 거 아니야. 그 다음 항들은 다 양수일 거라고. 그지? 그 다음 항 다 양수야. 그러면 얘는 끝난 거지. 얘는 끝났고 문제가 여기겠다라는 게 핵심인 거지. 그지? 맞아요? 예. 이해되겠어요? 그럼 첫 번째가 쟤는 끝났어. 그러면은 저 녀석을 가지고 내가 이제 어떤 거를 갖다가 수식을 갖다가 세팅을 해야겠지. 그래서 여기서 그냥 뭔지 모르겠으니까 이거 항을 그냥 뭐 알파라는 값을 놔버리면 알파, 알파 더하기 3, 알파 더하기 6이지. 그럼 3알파가 플러스 9야. 그지? 사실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되지. 알파 더하기 3에다가 3 곱하면 똑같죠? 자, 앞부분은 쟤야. 그럼 이 뒷부분은 뭐가 돼야 돼? 뒷부분은 갈라치기가 이제 돼야 되는데, 자, 여기서 모르는 게 첫 번째가 있지.
A6이 음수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무슨 얘기냐? 이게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땐 대칭적으로 보이지만 그러지 않을 수가 있지. 이렇게 5가 나와 있고, 이렇게 6이 나와 있고, 뭐 이 정도의 7이 그냥, 그러니까 뭐 보기상, 그지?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6을 몰라요. 6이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어. 그럼 첫 번째로 여기서 했었어야 되는 게, 아, A6이 음수였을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먼저 해보면, A6은 봐봐. A7이 알파였으니까 하나 전이니까 공짜 3이니까 알파 마이너스 3일 거야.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알파가 3보다 작을 것이다. 이 가정으로 일단 먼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쯤 왔으면 얘를 이제 놔봐. 얘는 알파 더하기 몇이에요? 3에서 8, 9, 10 가야 되니까 이렇게 되지. 알파 더하기 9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결국 나는 무조건, 무조건 누굴 구해준다? 알파 구해준다고. 그걸로 이제 식을 갖다 세워야 돼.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봐. 요 식을 이제 끌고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뺄 건데, 그러면 너너 둘 다 음수네? 당연하지. 그치? 너것들 둘 다 음수인 거요. 그치? 아, 그러면 3알파 더하기 9에다가 마이너스를 탁 치면서, 그지? 치면서 저 녀석들, 그지? 마이너스가 다다다닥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A2, 마이너스 A4, A6이지. 마이너스 다 묶어, 그지? 아, 그러니까 플러스 되는 거지. 그지? A2, A4, A6를 다 더하게 되겠지. 그럼 제 녀석들은 3에 이렇게 써줄게. 3에 알파 마이너스 몇이 될까요? 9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걸 이제 풀게 얘가 그래서 6이 된다 라고 하면은 요거 알파 풀면 2분의 5가 나와. 2분의 5가 나와버려. 근데 사실 이게 답이 있지, 그지? 답이 있어요. 2분의 5 더하기 9야. 사실 답은 여기서 끝나버려. 그러니까 쟤를 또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그래도 출제자가 하면 좀 배려하지 않은가 싶었는데, 얘를 또 양수로 잡는 순간 얘가 또 음수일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갈릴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확실한 건 근데 5부터는 음수니까 얘네 둘은 또 음수일 거야, 그지? 그건 한번 해봐봐. 두 번째는 원래 해봤어야 되는 게 A6이, 아니 그러니까 양수일 때를 한번 해봤어야 돼. 얘는 이제 해당하는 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2분의 5 더하기 9라서 답은 일단 2분의 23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여기 혹시 몰라서 요거 한번 구하는 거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볼게. 여기가 알파 마이너스 3이지? 그지? 맞아요? 예. 그러니까 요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적으로 이거 다시 다 풀어주면은 저기 두 칸 떨어지니까 넘어가고. 그래서 알파 계산 되겠지, 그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아, 똑같은 얘기 사실. 요런 식으로 가서 가면 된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다. 이해되겠죠? 요거를 요렇게 세팅해서 나는 갖고, 알파가 그리고 여기서도 요게 나왔어야 돼. 이게 나왔어야 되는 거고, 요걸 해서 마이너스 3. 그치? 요렇게 들어가서 가서 계산이 되니까 알파 마이너스 9가 나와서, 그치?
보여줘요? <laughs> 보여줘야 되나? 요렇게 3알파 마이너스 27 나와야 되지, 그지? 여기 알파 5, 6, 9, 그지? 여기까지 10이지, 그지? 하나, 둘 더 들어가서 그치? 알파 마이너스 15가 나올 거니까. 이해되지? 알파 마이너스 하나는 15. 두 칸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를 다 더해준 거가 되겠죠. 그치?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치? 요게 계산도 어렵고 좀 까다롭다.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 다음 시간에 이제 53번이거든? 이제 몇 개 없어, 그지? 그 다음 시간에 또 53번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